믿기 힘든 장면이었어요. 세계 최대 도시 뉴욕의 베테랑 교통 전문가들이 한국의 지하철 시스템을 보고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었습니다. 뉴욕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들이 한국에서는 일상적으로 벌어지고 있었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뉴욕 교통안전위원회 수석 연구원 사라 캠벨입니다. 15년 동안 뉴욕의 지하철 안전을 연구해왔어요. 오늘은 제가 경험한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된답니다. 2024년 1월, 그날은 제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은 날이었어요. 평소처럼 사무실에서 1일 안전보고서를 검토하고 있었죠. 매일 아침마다 반복되는 일이라 특별할 것도 없었어요. 창밖으로는 차가운 겨울비가 내리고 있었고 저는 막 커피를 한 모금 마시려던 참이었습니다. 그때였어요. 갑자기 긴급상황 경보가 울렸습니다. 첼시 18번 가역에서 승객이 선로로 떨어졌다는 제보. 처음에는 평소처럼 실수로 넘어진 사고라고만 생각했어요. 하지만 CCTV 영상을 확인한 순간 제 손에서 커피잔이 떨어져 깨져버렸습니다. 영상 속에는 한 남성이 아무런 이유 없이 다른 승객을 선로로 밀어버리는 끔찍한 장면이 담겨 있었어요. 피해자는 평소처럼 스마트폰을 보며 열차를 기다리고 있었을 뿐이었죠. 23살의 청년이 무고한 시민을 그렇게 생각만 해도 지금도 온몸이 떨려요. 현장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구급대원들이 피해자를 이송하고 있었어요. 두개골이 골절되는 큰 부상을 입었지만 다행히 목숨은 건졌죠. 하지만 그건 시작에 불과했어요. 그 주에만 3건의 끔찍한 사고가 더 일어났거든요. 일주일도 안 돼서 브루클린에서는 한 여성이 지하철 안에서 불에 타 사망했어요. 과테말라 출신의 한 남성이 졸고 있던 여성에게 라이터로 불을 붙였다고 하더라고요. 더 충격적인 건 그 남성이 벤치에 앉아서 불타는 모습을 지켜봤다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다음날 퀸즈에서는 강도 사건으로 또 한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뉴욕 시민들의 공포는 극에 달했어요. SNS에 퍼진 한 장의 사진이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죠. 지하철을 기다리는 승객들이 모두 벽에 등을 기대고 서 있는 모습이었어요. 누군가 등 뒤에서 밀어버릴까봐 두려워서였죠. 한 시민의 댓글이 아직도 잊히지 않아요. 더 이상 아무도 믿을 수 없다. 그 짧은 문장이 우리 사회의 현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것 같았어요. 매일 아침 출근길 지하철에서 마주치는 시민들의 불안한 눈빛이 저를 괴롭혔어요. 특히 노인분들과 임산부들은 이제 아예 지하철 타기를 포기하기 시작했죠. 70년 넘게 뉴욕에서 사신 한 할머니는 이렇게 무서운 건 처음이라며 눈물을 보이셨어요. 그분의 손녀는 할머니를 위해 매일 차로 병원에 모시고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가장 답답했던 건 우리의 안전 시스템이 너무나 허술하다는 거였어요. CCTV는 있지만 사고 이후에나 확인할 수 있었고 승강장 안전시설은 거의 전무한 상태였죠. 예산 타령만 하는 정치인들을 볼 때마다 정말 화가 났어요. 그들에게 지하철은 그저 숫자 노름일 뿐이었나 봐요.
우리 연구팀은 해결책을 찾아 나섰어요. 첫 번째 후보로 중국 상하이를 선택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긴 지하철 노선을 보유하고 있고 하루 이용객만 1,000만 명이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거기다 최첨단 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한다는 소식을 들었거든요. 2024년 2월 저희 연구팀 6명은 상하이행 비행기에 올랐어요. 특히 우리 팀의 기술 전문가인 마이크는 무척 들떠 있었죠. 중국의 안면인식 기술과 AI 시스템을 직접 보고 싶다며 비행기 안에서도 계속 자료를 찾아보더라고요. 상하이 푸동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우리는 첫 번째 놀라움을 경험했어요. 공항에서 시내까지 운행하는 마그레브 열차였죠. 최고속도 430km로 달리는 열차를 타면서 모두들 감탄사를 연발했어요. 이 정도 기술력이면 지하철도 대단하겠구나 하는 기대감이 커졌죠. 하지만 실제 지하철역에 도착하고 나서 우리는 점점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어요. 물론 겉으로 보기에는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거대한 LED 스크린이 역사 전체를 장식하고 있었고 곳곳에 설치된 안면인식 카메라가 모든 승객의 움직임을 추적했죠. 가장 먼저 눈에 띈 건 보안 검색대였어요. 마치 공항처럼 모든 승객이 가방 검사를 받아야 했죠. 테러 예방을 위한 조치라고 하지만 출근 시간에 수천 명의 승객이 줄을 서서 기다리는 모습은 답답해 보였어요. 한 현지 직장인은 이런 검색 때문에 매일 30분씩 일찍 출발한다고 하더라고요. 상하이 교통공사의 부국장을 만났을 때 그는 자랑스럽게 설명했어요. 안면인식 카메라로 수배자를 실시간으로 검거할 수 있다고요. 또 AI가 승객들의 움직임을 분석해서 불법 행위나 위험 행동을 즉시 감지한다고 했죠. 기술적으로는 정말 대단했지만 뭔가 불편한 마음이 들었어요. 특히 충격적이었던 건 시위 현장이었어요. 요금 인상에 항의하는 시민들을 향해 경찰들이 강경하게 대응하는 모습을 목격했거든요. 장 부국장은 태연하게 말하더군요. 모든 시위 참가자들의 신원이 이미 파악됐으며 그들의 지하철 이용이 한 달간 제한될 거라고요. 두 번째 날, 우리는 상하이에서 가장 혼잡하다는 인민광장역을 찾았어요. 첨단 혼잡도 관리 시스템이 있다고 해서요. 역사 내부는 마치 군대처럼 질서정연해 보였어요. 빨간 제복을 입은 역무원들이 호루라기를 불며 승객들의 이동을 통제했죠. 하지만 그건 겉모습일 뿐이었어요. 한 번은 노인 한 분이 발을 헛디뎌 넘어지셨는데 주변 승객들은 물론 역무원조차도 모른 척 지나가더라고요. CCTV는 그 모습을 정확히 포착했겠지만 정작 도움의 손길은 없었던 거죠. 기술은 발전했지만 인간미는 찾아보기 어려웠어요. 점심시간에 한 노점상에서 만난 대학생은 이렇게 말하더군요. 지하철이 너무 삭막해졌다고요. 예전에는 역에서 길을 묻기도 하고 서로 도와주기도 했는데 이제는 모두가 카메라의 감시 때문에 조심스러워한다고 해요. 심지어 모르는 사람을 도와주다가 오해를 받을까봐 걱정된다고도 하더라고요.
세 번째 날은 상하이 지하철 관제센터를 방문했어요. 최첨단 시설이 가득했죠. 수천 개의 모니터가 벽면을 가득 채우고 있었고 AI가 모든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했어요. 기술적으로는 정말 감탄할 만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승객 안전에 대해 물었을 때 돌아온 대답은 실망스러웠어요. 그들의 주된 관심사는 안전보다는 통제에 있었거든요. 불법 행위자 적발, 시위 예방, 범죄자 검거. 이런 것들은 잘 준비되어 있었지만 정작 승객들의 편안함과 안전은 우선순위가 아닌 것 같았어요. 마지막 날 저희 팀은 회의를 가졌어요. 물론 배울 점도 많았죠. 첨단 기술의 활용이나 대규모 인원 통제 시스템 같은 것들요. 하지만 이건 우리가 찾던 해답이 아니었어요. 우리는 시민들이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지하철을 만들고 싶었거든요. 범죄자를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범죄가 일어나지 않는 환경을 만드는 거니까요. 뉴욕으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깊은 고민에 빠졌어요. 첨단 기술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걸 깨달은 거죠. 그래서 우리의 시선을 다음 후보지로 돌렸습니다. 바로 일본이었어요. 세계에서 가장 정확한 열차 운행 시스템을 가진 나라, 질서와 예절의 나라라고 불리는 곳이었죠. 상하이에서의 실망감을 뒤로하고 우리는 일본행 비행기에 올랐어요. 사실 저는 10년 전에 도쿄를 방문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의 기억은 무척 인상적이었죠. 완벽한 정시성과 깔끔한 역사관리, 질서 정연한 승객들의 모습까지. 그래서 이번에도 큰 기대를 안고 갔어요. 하네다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우리는 도쿄 메트로 본사로 향했습니다. 야마구치 이사가 우리를 반갑게 맞아주었어요. 그는 자랑스럽게 말했죠. 연간 열차 지연 시간이 평균 1분도 안 된다고요. 심지어 지진이 나도 운행 지연을 최소화한다면서 무척 뿌듯해하더라고요. 하지만 현장 조사가 시작되면서 우리는 점점 다른 면을 보게 됐어요. 첫날 아침 시간대에 신주쿠역을 방문했는데 그곳에서 본 광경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승강장에서 하얀 장갑을 낀 직원들이 일렬로 서 있더니 갑자기 승객들을 열차 안으로 밀어넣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팀의 제니퍼가 놀라서 물었죠. 저기 임산부도 계신데 왜 저렇게 미느냐고요. 역무원의 대답은 더 충격적이었어요. 정시 운행이 최우선이라면서 이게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하더군요. 한 직장인은 세 번이나 밀려나왔다가 네 번째에야 겨우 탔어요. 마치 사람이 아닌 화물을 다루는 것 같았죠. 시설을 점검하러 지하 깊숙이 내려갔을 때는 또 다른 문제점들이 눈에 띄었어요. 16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도쿄 메트로였지만 그만큼 시설도 노후화되어 있었죠. 환풍구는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고 비상구는 승강장 양 끝에만 있어서 위급 상황 시 대피가 쉽지 않아 보였어요.
특히 스크린도어 문제가 심각했어요. 일부 구간에만 설치되어 있었는데 우리 팀의 안전 전문가 마이크는 이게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다고 지적했죠. 승객들이 방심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작년에만 스크린도어가 없는 구간에서 12건의 추락사고가 있었다고 해요. 도쿄 메트로의 한 고위 관리자와 면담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의 태도가 우리를 더욱 실망시켰어요. 변화가 필요하다는 우리의 제안에 그는 완고한 태도로 일관했거든요. 160년 전통의 시스템을 바꿀 필요가 없다면서 오히려 우리 보고 일본의 문화를 이해하려 노력하라고 하더군요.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장애인 시설이었어요. 휠체어 리프트가 있긴 했지만 대부분 고장나 있었고 엘리베이터는 찾기도 어려웠죠. 한 번은 휠체어를 타신 할머니가 리프트 앞에서 15분이나 기다리는 모습을 봤어요. 결국 역무원이 와서 수동으로 작동시켰는데 그마저도 삐걱거리는 소리를 내며 불안하게 움직이더라고요. 러시아워가 끝난 후 우리는 한 현지 대학 교수를 만났어요. 그는 속삭이듯 말했죠. 겉으로는 완벽해 보이지만 실상은 변화를 거부하는 관료주의와 형식주의에 갇혀 있다고요. 승객의 안전과 편의보다는 예전부터 해오던 방식을 고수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 우연히 만난 한 역무원의 이야기가 특히 마음에 남았어요. 그는 22년 전 있었던 이수연 씨 사건을 이야기해 주었는데 그때 처음 알게 됐어요. 한국 유학생이 취객을 구하려다 목숨을 잃은 사건이었죠. 그 역무원은 말했어요. 그 사건 이후 스크린도어의 필요성을 절감했지만 여전히 완벽하게 설치되지 않았다고요. 마지막 날 우리는 오사카까지 가보기로 했어요. 혹시 도쿄와는 다를까 해서였죠. 하지만 상황은 비슷했어요. 오히려 더 심각한 면도 있었죠. 한 역에서는 에스컬레이터가 고장난 채로 방치되어 있었는데 수리 예정이 3개월 뒤라고 하더라고요. 예산 문제 때문이라는데 그동안 노인분들은 계단을 이용하라고 하니 말문이 막혔죠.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우리 팀원들은 모두 침통한 표정이었어요. 상하이에서는 지나친 통제를, 도쿄에서는 경직된 전통주의를 보았죠. 둘 다 우리가 찾는 해답은 아니었어요. 그때 우리 팀의 막내 연구원인 제시카가 조심스럽게 제안했어요. 한국은 어떠냐고요. 사실 처음에는 그 제안을 별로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편견이 있었던 거죠. 하지만 제시카가 보여준 자료들은 놀라웠어요. 완벽한 스크린도어 설치율, 세계 최저 수준의 사고율, 최첨단 AI 관제 시스템까지. 그렇게 우리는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를 제외한 다른 팀원들은 무척 기대에 차 있었지만 저는 여전히 반신반의했어요. 아시아의 작은 나라가 과연 얼마나 대단할까 하는 편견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인천공항에 도착하는 순간부터 저의 모든 편견이 깨지기 시작했습니다.
공항에서부터 남다른 모습이 보였어요. 휠체어를 타신 미국인 할아버지 한 분이 계셨는데 그분을 위해 역무원이 먼저 다가가 친절하게 안내하더군요. 발권기에서 티켓 뽑는 것부터 개찰구 통과까지 모든 시설이 휠체어 높이에 맞춰져 있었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승강장으로 내려가는 엘리베이터였어요. 휠체어가 회전할 수 있을 만큼 넓었고 버튼도 손이 불편한 분들도 쉽게 누를 수 있게 디자인되어 있더라고요. 우리 팀의 시설 전문가인 조는 연신 사진을 찍으면서 감탄했어요. 뉴욕의 엘리베이터 크기가 이것의 절반도 안 된다면서요. 서울역에 도착했을 때는 정말 깜짝 놀랐어요. 모든 승강장에 설치된 스크린도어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왔죠. 완벽하게 설치된 스크린도어는 마치 거대한 안전벽 같았어요. 도쿄에서 봤던 부분 설치와는 완전히 달랐죠. 여기서는 승객이 선로에 떨어질 위험이 아예 없어진 거예요. 서울교통공사의 김성훈 안전관리팀장님을 만났을 때 저는 정말 많은 질문을 했어요. 어떻게 이런 완벽한 시스템을 만들 수 있었는지, 예산은 어떻게 확보했는지. 김 팀장님의 대답은 의외로 단순했어요. 한 사람의 생명이라도 소중하기 때문에 안전에는 타협이 있을 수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더 놀라운 건 관제실이었어요. 벽면 가득한 모니터에는 서울 지하철 전체가 실시간으로 펼쳐져 있었는데 정말 SF 영화에 나올 법한 광경이었죠. 상하이에서 본 관제실과는 차원이 달랐어요. 여기서는 단순히 승객을 감시하는 게 아니라 승객의 안전과 편의를 위해 AI가 24시간 모니터링을 하고 있었거든요. 예를 들어 한 외국인 관광객이 길을 헤매고 있었는데 AI가 이상 행동을 감지하고 즉시 가까운 역무원에게 알림을 보냈어요. 역무원은 태블릿으로 실시간 번역 서비스를 이용해서 의사소통을 했고 그 관광객을 목적지까지 안내해주더라고요. 이런 게 바로 진정한 스마트 시스템이구나 싶었죠. 러시아워 시간에 강남역을 방문했는데 그곳에서 본 광경은 정말 믿기 힘들 정도였어요. 엄청난 인파가 몰렸는데도 질서정연하게 움직이고 있었거든요. 도쿄처럼 무자비하게 밀어넣지도 않았고 상하이처럼 경찰이 통제할 필요도 없었어요. 시민들 스스로가 질서를 지키고 있었죠. 특히 감동적이었던 건 시민들의 배려하는 모습이었어요. 고등학생으로 보이는 남학생이 무거운 가방을 메고 있었는데도 지팡이 짚은 할머니를 보자마자 벌떡 일어나 자리를 양보하더라고요. 임산부가 탑승하자 회사원으로 보이는 분이 자연스럽게 자리에서 일어났고요. 우리 팀원들과 함께 3시간 넘게 시민들의 모습을 지켜봤어요. 에스컬레이터에서는 한쪽을 비워두고 서 있었고 전화통화도 작은 목소리로 하더라고요. 청소하시는 분을 만나면 자연스럽게 길을 터주고 쓰레기를 발견하면 직접 주워서 쓰레기통에 버리기도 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장애인 시설이에요. 모든 역사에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었고 시각장애인을 위한 점자 안내와 음성 안내도 완벽했죠. 한 번은 시각장애인분이 역사에 들어오시자 역무원이 즉시 다가가 안내를 도와주는 모습을 봤어요.
자연스러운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죠. 세 나라를 돌아보면서 가장 큰 차이점을 발견했어요. 그건 바로 시민의식이었습니다. 같은 아시아 문화권이지만 각각의 나라가 보여준 모습은 완전히 달랐거든요. 먼저 상하이의 경우 첨단 기술로 시민들을 통제하려 했어요. 안면인식 카메라, AI 감시 시스템, 보안 검색대. 마치 모든 시민을 잠재적 범죄자처럼 대하는 것 같았죠. 그러다 보니 시민들도 경직되어 있었어요. 누군가 쓰러져도 돕지 않고 CCTV만 바라보며 서로를 불신하는 모습이 안타까웠죠. 일본은 또 달랐어요. 겉으로 보기엔 질서정연해 보였지만 그 이면에는 너무 경직된 규율이 있었죠. 정시운행이라는 미명하에 승객을 화물처럼 다루고 오래된 시스템을 고집하면서 변화를 거부하더라고요. 푸시맨이 승객을 밀어 넣는 모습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반면 한국은 완전히 달랐어요. 기술은 시민을 감시하는 게 아니라 도와주는 도구로 사용되고 있었고 질서는 강요가 아닌 자발적인 참여로 이루어지고 있었죠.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작은 배려들이었어요. 어느 날 저녁, 피곤한 기색이 역력한 한 직장인이 노약자석에 앉아 있었는데 임산부가 탑승하자 즉시 자리에서 일어나더라고요. 제가 그분께 여쭤봤어요. 피곤해 보이는데 왜 자리를 양보하셨냐고요. 그분의 대답이 아직도 잊히지 않아요. 우리 와이프도 임신했을 때 많은 분들의 배려를 받았다고 이제 자신이 그 배려를 돌려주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날에는 한 중학생으로 보이는 남학생이 플랫폼에서 휴대폰을 떨어뜨렸는데 주변에 있던 시민들이 즉시 손전등을 켜고 함께 찾아주는 모습을 봤어요. 그저 낯선 학생의 물건이었는데도 마치 자신의 일처럼 도와주더라고요. 특히 감명 깊었던 건 장애인을 대하는 태도였어요. 어느 날 시각장애인분이 역사에 들어오시자 주변 시민들이 자연스럽게 길을 터주고 한 학생은 자발적으로 다가가 도움이 필요한지 물어보더라고요. 강요된 게 아닌 자연스러운 배려였죠. 청소하시는 분들을 대하는 태도도 달랐어요. 상하이에서는 청소부들이 마치 투명인간처럼 취급받았고 도쿄에서도 형식적인 인사만 오갔죠. 하지만 서울에서는 달랐어요. 시민들이 청소하시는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건네고 때로는 직접 쓰레기를 줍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한 번은 우리 팀원 중 한 명이 지하철 안에서 컵라면을 먹으려고 하는데 옆자리 학생이 조심스럽게 말을 걸더라고요. 지하철에서는 음식물을 먹지 않는 게 매너라고요. 그 학생의 말투는 전혀 강압적이지 않았어요. 마치 친구에게 조언하듯 부드럽게 설명해 주더라고요. 우리는 일주일 동안 서울 곳곳의 지하철역을 다니면서 시민들의 모습을 관찰했어요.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죠. 한국의 지하철이 안전한 이유는 단순히 첨단 시설 때문만이 아니었어요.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와 배려가 있었기에 가능한 거였죠. 어느 날 저녁 김성훈 팀장님께 여쭤봤어요. 어떻게 이런 시민의식이 만들어졌는지요.
팀장님의 답변이 인상적이었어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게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오랜 시간 동안 시민들과 함께 노력한 결과라고요. 특히 어린이들을 위한 안전교육, 청소년 시민의식 프로그램, 지속적인 캠페인 등이 큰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뉴욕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계속 고민했어요. 어떻게 하면 이 놀라운 경험을 제대로 전달할 수 있을까? 과연 시의회가 이해해줄까 하는 걱정 때문이었죠. 보고서를 작성하면서 저는 과감한 결정을 내렸어요. 단순히 기술적인 분석이나 통계 수치만을 나열하는 대신 제가 직접 본 생생한 현장의 모습을 담기로 했죠. 상하이의 차가운 기술, 도쿄의 경직된 전통, 그리고 서울의 따뜻한 배려가 만들어낸 극명한 차이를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시의회 발표 당일 저는 무척 긴장했어요. 80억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예산이 필요했으니까요. 예상대로 처음에는 회의적인 반응이 많았어요. 특히 밥 존슨 의원은 노골적으로 반대 의사를 표명했죠. 아시아의 작은 나라를 따라할 필요가 있느냐면서요. 하지만 제가 준비한 영상을 보여주자 분위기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특히 결정적이었던 건 첼시 18번 가역 사고 피해자의 어머니가 증언대에 섰을 때였습니다. 그분이 한국의 스크린도어 영상을 보시고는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이런 시설이 있었다면 우리 아들이 이런 고통을 겪지 않았을 텐데 하시면서요. 그리고 제가 촬영해온 또 다른 영상들도 보여드렸어요. 휠체어를 타신 할아버지를 친절하게 안내하는 모습, 임산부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장면, AI가 길 잃은 관광객을 도와주는 모습까지. 의원들의 표정이 점점 변하기 시작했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한국의 지하철 사고율이었어요. 스크린도어 설치 이후 10년간 단 한 건의 추락사고도 없었다는 통계를 보여주자 회의장이 술렁이기 시작했죠. 우리 뉴욕은 작년에만 39건의 사고가 있었는데 말이에요. 마침내 표결이 시작됐어요. 그리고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뉴욕시의회 역사상 처음으로 80억 달러 예산안이 만장일치로 통과된 겁니다. 밥 존슨 의원마저도 찬성표를 던졌어요. 나중에 들어보니 그분의 손녀가 지하철 공포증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변화는 생각보다 빨리 찾아왔어요. CNN이 한국의 지하철 시스템을 소개하는 특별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기로 했고, 뉴욕타임스는 한국의 시민의식을 배우자는 사설을 실었습니다. 실리콘밸리의 IT 기업들도 한국의 AI 안전관리 시스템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지금 뉴욕의 일부 지하철역에서는 한국식 스크린도어 설치 공사가 진행되고 있어요. 첫 번째로 공사가 완료된 곳이 바로 첼시 18번가역이었죠. 개통식 날 그 사고 피해자분이 휠체어를 타고 오셔서 축하 테이프를 자르는 걸 보면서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며칠 전에는 브롱크스의 한 고등학교에서 특별 강연을 했는데요. 학생들이 한국의 지하철 문화에 대해 정말 많은 관심을 보였어요. 한 학생이 물었죠. 우리도 언젠가 한국처럼 될 수 있을까요? 저는 자신있게 대답했습니다. 우리도 할 수 있다고요.
기술은 돈으로 살 수 있지만 더 중요한 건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이니까요. 제가 한국에서 배운 건 단순히 첨단 기술이 아니었어요. 생명을 존중하는 마음, 서로를 배려하는 문화, 그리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투자를 아끼지 않는 결단력. 이런 것들이 진정한 선진국의 모습이 아닐까 싶어요. 여러분, 오늘 제 이야기 어떠셨나요? 한국의 지하철을 이용하면서 경험하신 따뜻한 일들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전 세계에 대한민국의 위상을 알리는 큰 힘이 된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